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의 엠제이입니다. 아, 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이미 좀 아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성비 대장 얼리타임즈입니다. 어, 벌써 일주일 사이 이만큼 광고도 광고지만 널리 알리면 참 좋겠다는 생각으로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버팔로 트레이스부터 일칠구이, 티스택, 블랑톤 뭐 이런 거부터 패피반 윙클까지 화려한 라인업을 자랑하고 있는 버번의 한 축이죠. 사제락 그룹의 멤버입니다. 그래도 이건 들어본 적 없는데? 거기다 뭐 버번의 명가인데 여기 잘 보시면 버번이 아니고 American blended 위스키? 그래서 못 들어봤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역사를 들어보시면 또 아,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천팔백육십 년 켄터키 넬슨 카운티에 존 헨리 잭 빔이라는 사람이 증류소를 하나 세웁니다. 어? 잭 빔? 들어본 이름 좀 있지 않으세요? 네, 바로 짐빔의 삼촌입니다. 그 당시에도 이미 짐빔은 굉장히 유명한 증류소였기 때문에 이 삼촌이 만들었다는 얘기를 듣고 사람들이 오, 그러면 좀 믿음이 가겠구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이분들은 sour mash라든가 구리증류기 이런 옛날 스타일, 그 당시도 이미 옛날이지만 우리한테는 더 오래전에 예전의 방식을 고수하면서 사람들에게 맛있는 버번을 만들어 보겠다 해서 이름도 얼리 타임즈라고 지은 거거든요. 또 버번은 여러 곡물을 쓰기 때문에 옥수수부터 호밀, 뭐 보리 이런 것들의 비율이, mash bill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맛에 영향을 미치는데 호밀의 비율을 좀 낮추고 옥수수의 비율을 높이면서 사람들에게 좀 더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을 이제 선사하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지. 얼마나 잘 됐는지 같은 넬슨 카운티 안에서 큰 증류소를 새로 지었는데 그 지역을 아예 얼리 타임즈 스테이션이라고 동네 이름처럼 부르기 시작합니다. 참 잘 되다가도 잭 빔이 사망을 하고 얼마 후에 아들도 사망을 하면서 이 증류소를 이어갈 사람이 좀 없어지게 됩니다.
천구백십오 년에
근데 문제는요, 천구백십 년대 얼마나 혼돈의 시기입니까? 세계 일 차 대전 터지죠. 금주법 때문에 아예 증류소들도 문 다 닫게 되죠. 우리 얼리타임즈도 더 이상 이어갈 사람이 없으니까 문을 닫게 됐는데, 당시에 정말 드물게도 의료용 위스키를 만들 수 있었던 브라운 포맨이 이 증류소를 다시 사들여서 계속 명맥을 이어나갈 수 있게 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또 잘 돼요. 참 인기가 많았나 봐. 천구백오십 년대 들면서 또 폭발적으로 판매가 되더니 천구백오십삼 년에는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위스키로 또 기록에 남습니다. 우리가 켄터키의 상징으로 여러 가지를 꼽지만 그 중에 켄터키 더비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리고 켄터키 더비의 공식 칵테일이 Old Fashioned와 민트 줄렙입니다. 오월에 시작하기 때문에 이미 더워요. 그래서 시원하게 마시고 싶은데 당시 재밌는 문화가 하나 있었던 게, 아침에 그 동네 사람들이 이런 특히 얼리타임즈, 얼리타임즈에다가 얼음을 가득 넣어서 마당에서 허브들, 민트가 됐든 다른 허브들을 따다가 그걸 빻아서 같이 넣은 다음에 아침을 시작하는 상쾌한 음료로 네, 마셨다는, 아, 굉장히 참 버번의 동네는 다르네요. 그 동네 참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무튼 그 문화가 켄터키 더비에까지 자리 잡고 얼리타임즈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공식적으로 삼십 년간 켄터키 더비의 오피셜 드링크가 됩니다. 그때도 뭐 민트 줄렙 인기가 어마어마했나봐요. 이틀 만에 십이만 잔을 팔아치웠다는 대단한 기록을 갖고 있어요. 이후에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 위스키라는 술이 좀 인기가 식습니다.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미국은 더 심했고 보드카 같은 것들이 자리를 대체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세계 시장으로 눈을 돌린 거죠. 다른 유럽 국가라든가 일본에도 판매를 시작했는데 또 일본에서 판매가 엄청나게 일어납니다. 요거는 이제 신형 보틀인데 구형 보틀은 미국식인 위스키 발음이 아니라 세계 시장을 겨냥해서 스코틀랜드식인 위스키라고 적었을 정도로 이렇게 스펠을 바꾸듯이 새로운 뭔가 생산을 위한 조치를 취하는데 그 중에 단가를 좀 낮추고 접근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미국 버번 위스키도요 굉장히 까다로운 규정이 있습니다. 그걸 맞춰야 되는데 새로 만든 오크통, 참나무통에서 숙성을 해야 되는데 요건 거기서 살짝 벗어나서 다른 데서 사용한 버번 cask를 가져다가 다시 본인들의 위스키 원액을 담아서 숙성을 시키는 겁니다. 버번의 룰에서는 벗어났지만 사실상 만드는 건 똑같은데 숙성 방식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버번이라는 말을 쓸 수가 없다. 그것도 참 재밌어요. 편의점이나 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는 것처럼 가격이 좋으니까 일본이나 태국 이런 데서도 칵테일 기주로 쓰는 거 꽤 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서야 우리나라에 참 소개됐다는 게 또 아쉽기도 하고, 그렇지만 또 아주 편하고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위스키가 하나 생겨서 굉장히 반갑죠. 얼마나 맛있으면 제가 이렇게 빨리 줄었겠어요. 도수가 깡패긴 합니다만 이거 사십 도거든요. 대신에 부드러운 맛이 있어가지고 이 바닐라 향도 참 좋고요. 그래서 많이 먹게 됩니다. 근데 또 저렴한 위스키들은 아무래도 향이라든가 맛이 부족하기 마련인데 막상 맡아보면 약간의 좀 알코올 튀는 향은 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쾌하거나 짠맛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어, 굉장히 즐길만 합니다. 달달하니. 네. 처음에 들어올 땐 좀 가벼운 편이에요. 근데 오히려 뒤로 넘어갈수록 조금 풍미가 살아나면서 맛이 열리는, 부드럽게 그 풍미를 채워주는, 미국 위스키 중에 활성탄을 이용해서 필터링을 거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증류소들이 일반에 수출했을 때 여기는 코코넛 껍질로 만든 탄을 씁니다. 그래서 잘 맡아보면 이 은근한 코코넛의 향미가 있어서 약간 오일리한 느낌? 이런 게 살짝 들어있습니다. 맛이 좀 가벼운 편이긴 하지만 오히려 그래서 편하게 즐기기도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얼음 가득 넣고 술도 <laughs> 가득 넣어서 이렇게 저녁 내내 돌리면서 한 잔, 일을 하든 작업을 하든 티비를 보든 굉장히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녁 먹을 때도 뭐 반주처럼 이렇게 쓰기도 하고. 술 맛이 많이 나게 two shot 육십 밀리리터 정도 되겠네요. 달달 쌉쌀한 진저에일. 파티 파티죠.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칵테일 기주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집에서도 아주 편하고 재밌고 맛있게 칵테일 만들기에 너무 만만하고 친근한 그런 위스키 되겠습니다.
음.
어, 향이 아주 좋고.
음, 향이 좋아요. 그쵸? 뭔가 달,
어, 향이 되게 좋네?
네.
그래?
달콤하니 부담 없는 향?
응.
이렇게 막 알코올 찌르는 것도 아니고.
맞아요. 맞아요. 찌르지가 않고 좀,
음.
곡식의 단내가 나.
음, 그러게 뒤에가
카라멜 짱 맛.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들어오고.
어, 어.
음, 음.
이 위스키는 이런 맛과 향이 난다는 잘 기억 못 하잖아. 근데 그 뭐지? 십칠랑
구이.
일칠구이.
약간 향이 비슷한 것 같은 차.
오, 어, 어떻게 알았지? 맞아. 그 일칠구의 그 바튼 증류소 원액을 많이 갖다 쓰거든. 얼마 정도면 살 것 같아요? 네.
도수에 따라 돈을 지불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laughs> 사만 원보다 넘으면은 안 될 것 같은.
어,
<laughs> 아마 아저씨들은 앉은 자리에서 한 병 다 드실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하이볼 탄다면 이건 일 대일로 해야 돼.
목 넘김과 막 그 혓바닥에 남는 그 보드라움과 이러니까 이게 진짜 쭉쭉 들어가는.
음. 음. 그래서
버번은 그 좀 세잖아요. 근데 어, 얘는
그죠.
맞아.
약간 그렇지 않으니까
응.
음.
되게 편안하게 먹기 좋은.
맞아.
고소함이.
국물인데 카라멜 들어간.
응.
오.
네.
음.
알코올이 나를 건드는 느낌도 없고.
지금 심지어 보통 하이볼보다 술을 많이 탄 건데.
그니까
그러네요.
음.
아,
근데 전혀.
내가 지금 이대로 먹었던 향도 나면서 시원하게 부담 없이 진짜 쫙쫙 들어가는.
음. 물탄 카라멜 맛.
아, 카라멜, 카라멜 맛이 되게 도드라지는군요.
카라멜 맛이 나긴 나고요. 뒷맛도 다 그냥 깔끔해요. 음.
그리고 버번 맛이 나. 약간
그게
음.
어, 맞아, 나,
또 포인트지.
버번향이 있어.
나.
어.
어.
맞아, 맞아. 저는 그래서 Old Fashioned도 한 잔 제가, 이게 정식 Old Fashioned의 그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술 맛이 많이 나는 게 좋지 않나.
음.
예, 아무래도 굳이 두 샷 넣었고 투샷.
저는 늘 네, Old Fashioned는 제가 볼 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내가 바에서 돈 주고 사 먹는 맛이랑 똑같은데?
그죠?
음.
대단한 뭐 칵테일은 못하지만 이런 네.
와. 그쵸?
오, 마시다 완전 쏙 취하겠는데요?
처음 먹어봐.
맞아, 맞아, 맞아.
어.
난 진짜 좋아하거든.
<laughs>
다른 향이 나.
어, 뒤에 풀향이 나.
향이. 그러니까요. 이국적이야.
음, 방콕의 좋은 호텔 바에 앉아서 먹는 딱 그런 느낌.
아, 역시 역시.
맞아, 맞아. 더운 날씨에 좋은
그러니까
음.
바에서.
바로 그거죠. 네, 그죠?
음,
네.
술 맛이 너무 세다, 막, 윽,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향긋하게 들어가네.
맞아요, 맞아요.
위스키 하면은 벽이 너무 높게 느껴지는데
음,
음,
발 정도는 넣을 수 있게 할 수 있는 술이라고 생각해.
그렇죠, 그렇죠.
맞아.
심지어 가격도 너무 편안해.
음.
음.
사실은 삼만 원이 안 합니다.
젊은 여성분들 딱 발담금주.
예,
그러네.
발 담그게 해줄 수 있는 발담금주다.
아,
그냥 마셔도 괜찮고, 사실
카라멜향.
맞아요.
맞아.
이렇게 해서 먹어도 괜찮은 거.
네.
뭐 그렇다고 되게 복합적으로 멋진 맛은 아니긴
그렇진 않,
어,
해요. 예, 너무 막 다채롭다는
네네네, 물론 그렇진 않지만
네.
아닌데, 음.
모임이나 이렇게 친구들 만나서 이렇게 한 병 할 때 뭐 너무 비싸고 뭐 불편한 거 말고 그냥 편하게 야 즐기자 뭐 이렇게.
오히려 저 파스타랑 먹고 싶어요. 크림 파스타.
오!
음.
어, 그런 거 괜찮다.
맛있을 것 같아요.
위스키라는 게 자체가 주는 이미지가 약간 무겁단 말이야.
그쵸, 그쵸, 그쵸.
음.
점잖고 막 그런 게 있는데 하이틴 드라마에서 보면
오.
음, 약간 그런
비어퐁 할 때 보면은 거기에 쏙 들어가면 막 그거 와라락 마시잖아요.
오. 맞아.
캐주얼하게.
어.
그런 것 같이 너무 캐주얼하게 자기들 노는 그런 자리에서 그냥 그런 느낌이 확 떠올랐어.
음.
그 예전에 마트 위스키 예산 얼마 정해가지고 그 안에서 위스키 사가지고 그 나열한 거 있었는데 거기에 만약에 얘가 그때 있었더라면 이 위스키가 있었다면 진짜 그냥 넘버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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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상위권, 맞아.
어.
제 술친구 명화 맹글 씨를 만난다면요.
아, 우리 또, 아, 네네.
아, 오늘 우리 둘이 이거 한 병 다 하자.
어!
<laughs>
근데 한 네다섯 명이서 요거
Flex 하는 거 같잖아.
딱 맞죠, 맞죠, 맞죠.
하나 막 먹으면 적당히 취하고 뭐 분위기 좋고 즐기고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파티주.
이렇게 모임이라든가 사람들과 한잔 할 때 진짜 한 병 들고 가서 편하게 한 병 비워버리는, 아니면 편의점 가서 바로 집어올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연말 모임에는 얼리타임즈와 함께 하세요. Salute.
고전적인데 영한 느낌이 있어요.
어, 풍천 일색이네 생각보다.
그러니까.
그거 우리가 그냥 진짜 정보가 영인 상태에서 이걸 마시니까 더 이게 와닿는 걸 수도 있어.
음.
야, 내가
그런가 봐.
나 설명.
일부러 그래서 가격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요.